예천군은 삼 일을 시작으로 내년 일월 십칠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새해 농업인의 실용교육을 실시합니다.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은 농업인들의 체계적인 영농계획 수립을 돕고 주요 작목 재배기술 등을 공유해 소득 증대와 지속가능한 농업발전 지원을 목표로 합니다. 이번 교육은 식량작물, 채소, 특용작물, 축산, GAP인증 등 총 열두 개 과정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. 교육 일정은 예천군청 또는 농업기술센터 누리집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관내 거주 농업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사항은 각 읍, 면 농업인 상담소나 농업기술센터 농업경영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. 정정호 예천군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많은 농업인이 주산 작목에 대한 기술을 습득하고 이천이십오 년 영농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